제가 그게 없어요, 지금. 안개제독 한 버릇이 안 보이죠, 지금? 안개제독이 인기가 없는데, 지금은 별로 인기가 없는데, 한두 개 정도 묵혀볼까 해요. 안개제독 모자가 제가 6개나 있어서 이건 패스하고, 해야 되는 건, 이번에 해야 되는 거는 한버릇하고, 그 다음에 무기. 남자 거, 한버릇은 남자 걸로 하고, 그 다음에 무기도 일단 남자 걸로 해봐야겠네. 일단 재료가 저번에 역캐 남캐 골고루 했고, 이번에는 헤어 쿠폰 남자 거 한번 노려볼 겸 해서 지금 클루가 2개는 있는데 퍼즐이 하나라서 무기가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해하시죠? 여러분 근데 그거 알아요? 이거 지금 찔끔 샀거든? 근데 지금 한 30억 썼어요. 비녀를 그 디코로 알아이? 우리 신영이 언니 오랜만에.
신영이 어이없네.
갱이와 유튜브 정지 먹이겠습니다.
어! 먼저 하십니까? 제가 할까요? 어떻게 할래?
아, 먼저 하시지요.
아, 내가 먼저? 오케이.
네, 네.
일단 얄스부터 아까 2개 또 후원받은 게 있으니까. 아, 구데기. 와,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아, 산호의 노래. 오, 좋아요. 꿈꾸네 여행가. 매지컬 테일러 신상이긴 한데. 아, 이것도 좋은데? 아, 안개제독. 안개제독. 아, 마라벨. 아, 햇살려고 꽃가루 너무 많은데? 아, 지금 5벌 됐거든요, 이러면. 오, 요거 비싸요. 블루 서커스 판타. 지금 엘리시움에서 벌써 4억 되더라고요, 저게. 레드 서커스. 괜찮아요. 일단 골고루 나왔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비녀를 고고.
접니까? 아, 잘 떠야 되는데.
오, 뭐야, 와, 역시 신영이 언니, 와, 지금 갱이, 썬갱 제물로 해서 지금 헤어쿠폰 원빵에 뽑아서, 와.
갱이와 유튜브 정지 먹이겠습니다.
어? 뭐야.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매지컬 테일러. 아, 무슨
근데 요게, 그러니까 나도 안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저거 좋아하는 분이 생각보다 많더라고.
네. 레드 서커스 모자.
아, 요거는 갈아야 돼.
예. 오!
오, 저거, 좋아, 좋아.
어, 괜찮다.
꺼?
갱이와 유튜브 정지 먹이겠습니다.
어?
와, 근데 내가 재물 됐거든, 지금? 아, 미스터리 클럽. 오, 그렇지! <laughs> 아, 나왔어! 헤크 나왔다! 아이, 그렇지! 아, 떴냐. 아니, 근데 안개제독을 원하는데 안개제독이 안 나오거든요, 지금. 궁정, 아, 아까 궁정예술가. 아! 와, 햇살여고가 지금 뭐야. 와, 지금 몇 벌 있는 거야? 지금 8벌? 너무 많은데? 아, 블루서커스 판타지 괜찮습니다.
모기범 프란시크 TV님 안녕.
아! 와, 잠깐만. <laughs> 이 정도면 묵은지. <laughs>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와. 아까 530억이었나? 540억 있었나요, 아까? 이미 지금 거의 100억 돼가고 있어요. 얼음구름 나쁘지 않아. 안개 제독이랑 길이가 비슷한데 다시 갑니다. 오, 요거 따스한 기다림 저번 신상인데 요거 뽑고 싶었어요. 심연의 운율. 심연의 운율 괜찮습니다. 다음 게 들어가니까. 마라벨! 미궁의 연무 기간 한번 볼까요? 6개월짜리 030, 마30. 오케이. 아, 근데 원하는 게 하나도 안 나오네. 지금 내가 지금 거의 80억을 태웠는데 안개제독 왜 안 나오는 것이야? 18, 18. 일단 5개. 와, 진짜 너무하네. 지금 말하는 거 봐봐. 너무해, 너무해. 아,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아, 마라벨. 아, 좋은데 기분이 좀 그렇네. 아, 대단한 테일러. 아, 제발 안개제독. 안개제독 제발. 햇살이. 아, 진짜. 아, 미스터리 클럽 지금 너무 신상이에요. 갈아야 돼요. 아, 정말. 산호의 노래. 아, 제발. 아, 근데 슬슬 헤어 쿠폰 한번 볼 때가 되지 않았나. 어? 100억 쓰는데 하나는 더 줘야 되지 않겠나. 아, 마라벨이에요. 일단 미궁의 연무. 오케이, 그럴 수 있어요. 자, 6개월짜리 마력 30. 일단 열고 나왔고. 아, 또 마라벨. 아, 진짜. 아, 마라벨 좋지 않아요. 와, 또 마라벨. 아, 그만. 요거 지금 회색 팬티 그만 나왔으면 좋겠어, 지금. 차라리 해쿠 나와라. 마지막이다. 망했어요. 검은 파도 아니에요. 이거 느낌이 산호의 노래 느낌이야. 아, 심연의 운율 나쁘지 않은데 원하는 게 아니에요.
하루님 안녕.
와, 지금 100억을 썼는데 원하는 걸 못 뽑았단 말이야? 헤어 쿠폰 하나 뽑았다고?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찐막 두 번 딱 하고 마무리할게요. 한 벌옷 한 번, 무기 한 번. 두 개가 딱 마침 또 남았으니까.
제발, 검은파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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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마지막에 나왔어! 와, 씨. 와, 포기하려고 했던 순간에 나와주네. 아, 됐어, 됐어. 왜 묵히는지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원래 묵히는 걸 좀 골고루 묵혀요, 여러분. 이게 비싸서 묵히는 게 아니라 그냥 골고루 묵히고 싶어가지고. 제발 안개제독! 오호호. 오, 짧아! 아, 유랑 괜찮아. 아, 유랑은 묵혀야 돼. 아, 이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안개제독 못 뽑았네요. 아, 120억 태웠으면 지답해야지, 여러분. 120억이야. 해쿠가 하나밖에 안 나온 게 아쉬운데. 맞아요. 해쿠 퍼즐 해쿠 하나 뽑았네. 그래도 하나 나온 게 어디예요, 그죠? 안개제독 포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에휴, 일단 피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